안녕하세요. 오늘 볼 게임은 팬텀 블레이드. 오늘 새벽 1시에 오픈했죠. 무협 느낌 나는 던전앤파이터. 우선 전체적인 분위기가 나쁘지 않죠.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스킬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스킬이 있는데 이걸 하나하나 따로 쓰는 게 아니라 스킬 체인 시스템입니다. 스킬을 슬롯에 이렇게 꽂아 놓으면 첫 번째 스킬을 쓰면 연속으로 알아서 나가요. 물론 중간에 자기가 끊어서 쓸 수도 있고 냅두면 알아서 연속으로 사용도 하고요. 그리고 스킬에 이렇게 그림자를 박는데 그림자를 박으면 이 스킬을 사용했을 때 이 그림자가 도와줘요. 이제 이 그림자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피해율, 데미지를 올려주죠. 근데 지금 불세출의 기계신 이 녀석은 소환입니다. 얘가 나와서 직접 전투를 도와줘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 타락한 명이라는 애도 나와서 직접 도와줍니다. 현재 게임을 하면서 이 두 개가 가장 지금 사냥에 크게 도움이 되는 친구들인 것 같고, 뽑기는 막 퍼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게임을 하실 분은 저 두 개를 뽑고 시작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리세마라가 어려워 보이진 않더라고요. 현재 10원도 안 썼고 자원을 많이 퍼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상단을 우측 상단을 보시면 피로도 시스템이에요. 피로도 시스템이고 피로도가 생각보다 빨리 깎입니다.
최근에 새로운 걸 구했는데.
생각보다 처음에는 별로 안 딸리는데 게임을 조금만 진행하시다 보면 피로도가 쭉쭉쭉 내려가요. 그래서 어느 캐릭을 키울까 고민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저도 이게 첫 번째 캐릭인데 네 가지 다 키워볼 생각입니다. 자, 무협 던파고 나쁘지 않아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좀 지속적으로 할 것 같아요. 이렇게 던전들을 골라서 원하는 던전 난이도를 고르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조금 이펙트가 화려해요. 지금 저 소환된 애들 때문에 제가 잘 안 보이는 단점이 있긴 한데, 그래도 쟤들이 너무 편하기 때문에 스킬을 빼긴 조금 그렇더라고요. 자, 이렇게 좌측에 보면 미니맵이 보이고 중간중간 이벤트도 많아요. 그리고 이게 메인 스토리 같은 경우는 더빙이 돼 있어요. 천천히 스토리 읽어보실 분들도 괜찮은 것 같고, 한글화를 엄청 잘 해놨더라고요. 모바일로 저는 했었는데 먼저 새벽에 모바일로 했는데도 불구하고 발열이 엄청 잘 잡혀있어요. 크게 폰이 뜨겁다 이런 느낌 전혀 안 들었고, 근데 피가 왜 이러냐? <laughs> 잠깐만, 피가 언제 이래 많이 깎였지? 자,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물약이 나옵니다. 주변의 지형 지물을 깨다 보면 저렇게 몬스터가 나올 수도 있고 물약이 나올 수도 있고.
장비가 나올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나와요. 자, 맵마다 저런 이벤트들이 많기 때문에 혹시 이렇게 부셔지는 걸 찾아야 되는데, 부셔지는 곳에서 장비도 나오고 여러 가지가 나와서, 그리고 지금 필살기도 있습니다. 필살기 게이지는 지금 90%네요. 다 썼습니다. 보스방에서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풀방 도는 게 보통 국룰이라 이런 게임들은 왠지 저기 계속 있으면 큰 거 한 대 맞을 거야. 그렇죠. 힐. 항아리 안 깨지네. 자, 보스방 가서 필살기 한번 써보죠. 보스방. 필살기 컷신도 있어요. 와. 이펙트가 장난 아니죠? 얘는 약간 검사 같은 캐릭입니다. 던파로 치면 검사, 귀검사 같은 느낌이고, 그리고 클리어한 곳에서 바로 이렇게 로비가 만들어져요. 자, 여기 뭐 잡화 상점 있고, 그 다음에 요리도 있는데 아직 만들어 본 건 없네요.
최근에 새로운 걸 구했는데 가게 한번 와서 보게.
인연이 다 만났는데 왜 앉아서 요리를 들지 않나요?
패키지가 있긴 하던데 아직 사야 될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산 건 하나도 없어요. 만약에 사게 된다면 이런 거 있죠. 이렇게 한정구매 한 번만 사면 끝나는 거. 아직 저걸 사야 되나 그건 모르겠지만 사면 저 정도가 아닐까요? 이거 패스 효율이 너무 안 좋아 보입니다. 패스 채우는 게 이렇게 안 올라가는 건 처음 봤어요. 패스 게이지가 정말 안 올라갑니다.
이렇게 던전 클리어하고 나면 자원도 주고, 저 자원을 크게 써본 건 없네요. 개인적으로 무과금으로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무과금으로 해도 현재 첫날이지만 전혀 부담이 없으니까 무협 느낌 좋아하시고 던파 좋아하시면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